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요즘 쏟아지고 있는 틴트 혹은 글로시 시장에서 립스틱, 그것도 매트 립스틱 파이신 분들 계실까요? 글로시한 제품들은 바르면 즉각적으로 볼륨이 잘 생기기 때문에 많이들 사용하셨을 거예요. 다만 매트한 제품은 바른다고 해서 볼륨감이 생긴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그런 분들을 위해 바로 취향 저격 매트 립스틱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도 한때 매트 립스틱만 정말 주구장창 고집하던 때가 있는데 그때의 향수를 일으키면서 또 요즘 글로시파들의 마음까지 흔들어버릴 신상이 있거든요. 솔직히 요즘 시대에 매트 립스틱을 냈다는 건 그만큼 자신이 있으시단 거지. 요즘 대세인 뮤트한 컬러부터 영원한 클래식 컬러까지 마니아들의 기대를 제대로 충족시킬 컬러들이 가득하니까 바로 시작해볼게요. 바로 라카의 벌키 매트 립스틱인데요. 일단 이 패키지! 어디서도 흔하게 본 적 없는 이런 언밸런스한 유니크 패키지에 은은한 불투명함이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주더라고요. 거기에 실버 로고까지. 솔직히 모아두고 보면 더 세련된 맛이 느껴집니다. 이게 고급스러우면서도 패키지 자체가 너무 영하거나 올드한 느낌 없이 모든 세대가 들고 다니기 좋으면서 열고 닫는 느낌이 딱딱 확실하게 잘 느껴져서 가방에서 뚜껑이 열린 채로 뒹굴 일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형은 피부에 소프트하게 녹아들면서 잔주름을 싹 메워주는 실키한 매트 타입인데요. 컬러가 비치는 느낌이 아닌 컬러가 선명하게 올라오는 매끈함이 돋보여요. 확실히 이게 끈적임이 없어서 발랐을 때 사용감도 굉장히 편안하고 그래서 그런지 저는 블러셔로 연출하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오늘 오 호를 블러셔로 사용했습니다. 게다가 비건 포뮬러라는 점, 그리고 바르는 즉시 입술에 뭔가 매끈하고 통통한 볼륨감을 선사해줘요. 확실히 이 입술이 통통하게 볼륨감만 있어도 이 중안부를 짧게 해주면서도 더 어려 보이는 느낌까지 낼 수 있는 이런 연출을 이 매트 립스틱으로도 가능하다는 게 바로 이 제품. 매트 립스틱도 이런 볼륨감이 가능하다는 말씀. 전체적인 컬러감은 뮤트한 미지근한 톤부터 촌스러움 없는 선명한 컬러까지 총 열 컬러로 구성되었는데요. 컬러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잉구픽 컬러랑 꿀조합까지 보여드릴게요. 사백일 호 로브 핑크는 뉴트럴한 로즈 컬러로 전 컬러 중 가장 모든 톤이 아우를 수 있는 엠엘비비 컬러예요. 사백이 호 투 로즈는 모브의 베이지가 더해진 톤 다운된 그윽한 컬러로 세련미가 느껴지는 컬러입니다.
사백삼 호 피그사운즈는 브라운에 핑크를 한 방울 더한 오묘한 베이지빛이 함께 도는 컬러예요. 사백사 호 오프살몬은 잉구픽 컬러로 뮤티한 살구 베이지 컬러인데요. tangerine한 상큼함도 돋보이는데 무엇보다 입술의 착색도 잘 가려주면서 베이스로 쓰기도 좋아서 은근 손이 정말 자주 가더라고요. 사백오 호 소피치도 잉구픽 컬러인데요. 요즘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미지근한 뮤트톤 컬러로 바르기만 해도 전체적인 무드를 부드럽고 맑게 만들어주는 포근한 핑크 컬러예요. 오늘 블러셔로도 써준 컬러랍니다. 사백육 호 뉴패션은 선명한 로지 핑크 컬러인데 어느 계절 타지 않고 쓰기 좋은 데일리 컬러예요. 열 컬러 중 가장 데일리하게 어느 룩에나 매치하기 좋아서 이것도 잉구픽 컬러입니다. 사백칠 호 칠리락은 바르기만 해도 가을이 떠오르는 브라운에 칠리 소스를 넣은 듯한 선명하면서도 그윽한 컬러예요. 사백팔 호 베베 아몬드는 이름처럼 살짝 구운 아몬드 브라운 컬러로 따스한 포근함이 느껴지는 컬러예요. 사백구 호 모브잼은 열 컬러 중 가장 개성있다고 느낀 컬러로 요즘 유행했던 geek chic의 geek함이 느껴지는 그레이시한 모브 컬러예요. 사백십 호 볼드베리는 딥한 플럼 컬러로 차가우면서도 도시적인 분위기가 선명히 느껴지는 컬러입니다. 다음으로 꿀조합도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사백사 호와 사백육 호의 손이 자주 가는 따스한 데일리 로즈 조합, 사백사 호와 사백칠 호의 깊이감이 느껴지는 그윽한 칠리 조합, 사백오 호와 사백이 호의 오묘하고 세련된 로즈 조합, 사백오 호와 사백십 호의 도시적인 딥 플럼 조합까지 네 가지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이번 신상 이 라카의 벌키 매트 립스틱 어떠셨어요? 뻑뻑하고 뭉치면서 또 매트 립스틱으로는 볼륨감을 살리기 어렵다는 기존 편견을 깨버린 립스틱이기 때문에 저는 제형부터 컬러감, 지금 사용감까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매트 립스틱이었어요. 특히 제가 진짜 바르면서 느꼈던 게 이게 컬러 하나하나가 은근히 개성까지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실제로 발라봐야 정말 예쁜데 랜선으로 이렇게 발라드릴 수도 없고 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영상 이거 자세히 보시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컬러로 잘 get해가지고 꿀조합을 딱 만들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라카의 신상 립스틱 보여드렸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제 일상은 여기 인스타에서 자주 올라오니까요. 인스타도 팔로우하러 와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